안녕하세요, 싱글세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네. 네. 보시면 저의 액괴 컬렉션들 보이시죠?
도현아, 먼저 씻을래?
네, 액괴 컬렉션들이 있는데, 그래서 액괴들인데,
지금 도현 씻을래 지금?
네, 근데 좀 이상하게 됐어요. 네, 오늘은 이걸 만들 건데, 네, 다시 정지시킵시다. 네, 이걸 만들 건데, 이게 뭐냐면 만능 점토예요. 출전 아이스마카, 어머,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출전 아이스 마카롱님이시고요. 네, 이거 이 겉으로 보기에 그냥 일반 뭐 클레이 같지만 절대 일반 클레이가 아니고요. 만능 점토 흑점이에요. 잘 흐르고요. 네, 잘 늘어나고, 네. 그리고 손에도 절대 안 묻어요. 붙지도 않아요. 오늘은 이걸 만들 건데 준비물, 네, 말씀드리려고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 먼저 통, 물, 아까는 분홍색으로 만들었으니까 이번엔 흰색 아이클레이, 다른 색이어도 상관없어요. 풀이 필요합니다. 아이스마카롱님께서 출전 아이스마카롱님이시고요. 아이스마카롱님께서는 목공풀 넣으셨는데 저는 목공풀 안 넣을 거예요. 탱탱 아이클레이 흰색. 네, 먼저 여기에다가 이제 흰색 클레이를 넣어주세요. 만들 만큼. 네. 많이 만들 거라서 한 이 정도? 근데 여기에다가 물 많이 넣으면 안 돼요. 그러면 액괴처럼 돼버리기 때문에. 이제 스프레이 물이 가장 있죠? 이렇게 해서 5번만 해주셔요. 아, 물 모자라나 좀? 왜 안 나와? 한 이 정도? 좀 넣어주세요. 난장판입니다. 이거 이렇게 섞어주시는데, 네, 이렇게 꾹, 꾹, 꾹. 어머, 이거 왜 이러니? 이게 분홍색 클레이가
그게 검도야?
아니? 색깔 아니, 그러는데? 왜?
왜 이렇게 잘해? 도현이 꼭 배운 사람 마냥.
죄송합니다.
뭐 검도를 그렇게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를 이렇게
엄마, 내 생각보다 잘한다.
그래.
이렇게 이렇게 계속 꾹꾹 눌러줘요. 꾹꾹 안 눌러주면 안 되니까.
아!
이걸 계속 꾹꾹 눌러줘요. 이제 이렇게 됐으면 맞다, 도구도 필요한데 이걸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어머, 물이 너무 부족한가 보다. 물을 그렇다면 조금만 그만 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남은 거는 나중에 액괴 만들 때 쓰면 되니까. 왜냐면 어차피 물풀이 조금밖에 없거든요. 아, 왜 이렇게 생각보다.
엄마도 바둑.
네.
아, 아니다.
아까 그거는 목공풀 뚜껑을 이용해서 빨리 됐는데 핑크 색깔은 이거는 좀 이상하게 됐네요. 네, 이제 그러면 딱풀은 모든 분께서 다 집에서 가지고 계시잖아요.
도현아, 지금 먼저 씻자. 눈이 지금 끈적끈적해, 땀 때문에.
네, 이렇게 하고,
씻고 나면 아주 기분이 더 상쾌할 텐데.
이제 여기 딱풀을 넣어주는데
응? 봐, 지금 가려워서 긁잖아.
아니, 이거 때문이야. 봐봐.
좀
이거 어떻게
그러니까 딱 벗고 갈아입자고 씻고 깨끗한 걸로. 어?
세트 홈!
이렇게 해서 좀 넣어주세요.
어.
네, 이제 그리고 또 섞어주세요. 이걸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손에 묻어도 상관이 없어서 손으로 그냥 으깨는데, 더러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너무 널찍한 걸 이용해서 그냥 꾹꾹 계속 눌러주면 돼요.
출발.
이렇게.
근데 손으로 하는 게 아무래도 전 좀 더 편하다고 보죠. 이게 물을 흡수해서 이렇게 하면 이게 늘어나거든요. 안 되겠다. 목공풀도 넣어야겠다. 원래 목공풀 안 될 때 쓰는 건데 목공풀도 하면 많이 넣어서. 근데 목공풀 넣어서 할 때는 손에 만져도 괜찮지만 묻으니까 이렇게 조심조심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왜 그 뭐냐, 아, 이제 거의 다 돼요. 근데 왜 목공풀을 쓸데없이 넣냐면 목공풀을 넣으면 뭔가 좀 더 잘 늘어나요. 그래서 거의 완벽한 흑점이 되긴 하는데 이게 너무 잘 늘어나서 탈이에요. 어머? 안 돼. 이제 됐나? 어디 보자. 아까보다는 시간이 좀 빨리 만들어졌네. 네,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이제 제 완성된 작품인데 이걸 윤기 나는 걸로 만들어버렸어요. 역시 일반 클레이랑은 다르네. 네, 그럼 핑크랑 비교를 해볼게요. 네, 핑크가 나와 있는데, 네, 그래도 핑크가 좀 더 잘 된 것 같네요. 이거랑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핑크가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래도 아주 잘 만들어졌어요. 다음에는 이걸 만들 거예요. 이거 휴지 점토인데 이게 지금 안에 모래가 들어갔어요. 이거 휴지 점토인데 좀 굳었어요. 이 휴지 점토인데 아무것도 필요 없고 휴지, 클레이, 물만 있으면 돼요.
흑역사라네.
네, 그럼 이상으로 스윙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